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유튜브 하루 만에 또 중지, 양심의 자유를 누르는 보이지 않는 검은 힘. 네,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가 어, 중지를 당했어요. 근데 어제 풀렸는데 오늘 또 중지를 시켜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양심의 자유를 누르는 보이지 않는 검은 힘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요. 제가 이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는 동영상이 일만 개가 올라갔어요. 일만 개. 근데 이 일만 개를 올린다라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네, 그래서 제가 아, 이게 만약에 일만 개를 올리게 되면은 뭔가 좀 세상에 에, 바른 물결이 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만 개를 올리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일만 개를 올렸습니다. 정말 열심히 올렸거든요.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이 유튜브가 뭔가 이 검은 힘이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를 이렇게 죽여가는 그러한 느낌을 계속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예전과 다르게 어, 노출이 안 되는 거죠. 알고리즘을 통해서 노출이 잘 안 되고 많은 분들이 어, 좀 이렇게 잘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확인이 잘 안 됩니다. 이런 얘기도 하고, 에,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에, 뭐 조회수라든지 이러한 부분들도 거의 지금 어, 구독자가 삼만 천사백 명인데도 불구하고 뭐 몇 개 안 나오게끔, 예, 이런 식으로 막 이것도 어제 올린 건데 뭐 이십팔 회, 뭐 십칠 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다른 채널, 제 이제 다른 채널을 예비 채널들을 준비를 해놨는데 그런 데보다 더 안 나오는 거죠. 예, 거기는 뭐 한 구독자가 천 명 정도인데도 거기보다 안 나오는 이상한 현상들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이 뭔가 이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를 억압하고 죽여가는 그러한 검은 힘이 있다라는 것을 많이 느꼈어요. 근데 이제 어제 하루 딱 풀렸는데 오늘 또 다시 이 중단이 된 겁니다. 네, 중지가 또 된 거예요. 하루 아침에 그냥 또 중지를 시키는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지금 유튜브 채널을 죽여가고 있구나라는 것에 대한 에, 또다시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참 안타깝고요. 그래서 이 적어도 양심의 자유와 표현의 자유가 보장되는 사회가 돼야 된다. 이것은 국제사회도 마찬가지고, 예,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어, 미국이나 일본이나, 에, 지금 중국이나, 에, 북한이나 돌아가는 걸 보면은 참 안타까웠어요. 에, 급격한 금리 인상을 전개하면서 미국이, 에, 계속해서 이웃나라를 거지 만들게 하는 그러한 모습들, 그리고, 어, 자유와 인권을 위해서 싸우는 미국이 아니라 왠지, 에, 극탐욕주의에 빠져있는, 극이기주의에 빠져있는 그러한 미국의 모습을 비판을 해왔고, 또 일본이 한국을 교묘하게 이용하는 모습들 제가 비판을 해왔죠. 네, 그리고 북한, 에, 공산당의 신정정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비판을 해왔고, 또 중국 공산당이 끊임없이 에, 동북공정, 역사공정, 문화공정을 일으키려고 하는 부분들을 비판하면서 우리가 결국에 가야 할 길은 에, 친미파, 친일파, 친중파, 친북파가 아닌 대한민국파이어야 한다. 그리고 좌파, 우파 아닌 우리가 정말 국민 중심파가 되고 국민 주권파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참 많이 해왔는데, 아, 이렇게 좀 계속 탄압을 받으니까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아, 뭐 저 스스로도 굉장히 마음을 이렇게 내려놨거든요, 사실. 네, 아, 이게 굉장히, 에, 제가 억압의 대상이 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마음을 내려놨는데, 또 하루 만에 이렇게 또 중지되는 걸 보면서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네, 참 안타깝고요. 예, 일단은, 에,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 예, 이게 지금 중지가 됐고, 정인태 글로벌, 네, 글로벌 국익티비를 통해서 여기를 메인으로 해서, 예, 방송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인태 글로벌 국익티비를 메인으로 해서 제가, 예, 계속 방송을 이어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쪽으로, 어, 뭐 계속 이어나가야죠. 네, 그래서 이쪽으로 좀 이렇게 메인으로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에, 영상 내용을 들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에, 또 뭐 실방 같은 경우에도 이 채널을 중심으로, 어, 하는 것이 지금은 최선인 것 같습니다. 에, 이제 뭐 총선이 또 가까워지고, 에, 그러다 보니까, 에, 또 여러 가지, 에, 힘들이 작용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 또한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